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준비한 도면은요, 기어라는 도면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왼편에 보이는 이 도면이 기어라는 도면입니다. 기어라는 게, 자, 이런 톱니 모양으로 이루어진 그런 원형에 대한 형태죠. 그래서 이 기어라는 게 동력을 전달해주는 그런 부품입니다. 자, 이런 기어라는 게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기계 관련해서 설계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자, 이런 기어들을 아마 접해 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기아를 그리기 위해서는요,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이 있죠. 그래야지만 이 기어를 좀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아야 되는 부분이요. 자, 오른쪽 도면 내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사각형 친 부분에 기어에 대한, 이 스퍼 기어에 대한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모듈이 있고요, 압력각이라는 게 있고, 잇수가 있고, 그리고 피치원 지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이 높이라는 게 있죠. 자, 그래서 제일 위쪽에 있는 모듈이라는 게 숫자 이가 되어 있죠. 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듈이 어떤 부분이냐? 우측면도에서 보면요, 우측면도에서 보면, 자, 이 지름이 있죠. 중심선으로 이루어진 지름이 있습니다. 자, 이 지름에서, 이 선에서요, 위쪽에 대한 톱니 모양의 끝쪽 원, 자, 이 부분을요, 이 끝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요, 이의 끝지점인 이 끝원이라고 명칭을 하죠. 그래서 이 중심선에서 이 거리에 대한 값을, 이 거리에 대한 값을요, 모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요, 숫자 이인 이 밀리미터에 대한 간격을 가진 그런 수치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측정을 해보면요, 자, 이 밀리미터만큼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원에 대한, 중심선에 대한 원에서 위쪽으로 이의 끝쪽인 부분까지에 대한 거리를 모듈이라 합니다. 그래서 정면도를 보면요, 자, 이 중심선이 있죠. 자, 중심선이 있는데 이 중심선에서 위쪽에 대한, 자, 이 부분이 이에 대한 끝쪽이죠. 이에 대한 끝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거리값이 이 밀리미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중심선과 오른쪽에 이 원에 대한 중심선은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 중심선을요, 피치원 지름이라고 하는 거죠. 피치원 지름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치원 지름이요, 아래쪽에 보시면 육십으로 되어 있죠. 육십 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씨디가 육십인 그런 피치원 지름에서 이 지름에서 위쪽으로 모듈이 이인 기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거리값도 당연히 이 밀리미터, 그쵸? 자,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죠. 그런 다음 잇수라는 게 있습니다. 잇수. 자, 잇수는요 삼십으로 되어 있는데, 자, 잇수가 뭘까요? 톱니 모양에 대한 이빨의 개수를 얘기를 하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톱니 모양의 개수를 세하려 보면은 서른 개입니다. 그래서 이빨이 서른 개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도 공식에 의해서 간단한 계산 방식에 의해서 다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런 다음 자, 전체 이 높이라는 게 있죠. 전체 이 높이가요, 자, 톱니 모양의 이 끝원 위쪽에서 아래쪽에 대한 자, 이 거리를 말하는 거죠. 이 높이를요 전체 이 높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높이가 지금은 사 점 오인 거죠. 사 점 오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자, 가는 실선 또는 중간 실선으로 되어 있는 이 초록색 선이 있죠. 자, 이 선이요 실제로 이 이 끝원에 대한 위치와 일치를 하는 부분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요 이 높이에 대한 전체 높이가 사 점 오 밀리미터. 자, 이렇게 도면을 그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계산해서 나오느냐. 자, 이런 부분이요. 자, 위쪽에 글을 보시면은 있는데, 자, 제가 이 도면을요, 이 계산 방식도 같이 이렇게 도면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죠. 파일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제일 위쪽에 잇수라는 게 있죠. 잇수에 대한 개수가 좀 전에 서른 개였습니다. 이 서른 개를 계산하는 방식은요, 피치 원 지름과 모듈을 알고 있으면요, 잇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치 원 지름의 모듈을 나눔으로써 서른 개에 대한 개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육십에서 이를 나눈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그래서 육십에 이를, 모듈 이를 나눔으로써 삼십에 대한 잇수 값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빨의 개수는요, 서른 개로 정해지는 겁니다. 피치 원과요, 모듈에 대한 값을 알므로써 이렇게 잇수에 대한 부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잇수와 모듈 값을 알고 있다. 그러면 피치 원 지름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잇수와 모듈을 곱함으로써 피치 원 지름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삼십에서 이를 곱함으로써 육십에 대한 수치가 나오는 거죠. 또는 피치 원과 잇수를 알고 있을 때 모듈 값을 또 반대로 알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육십에 삼십을 나눔으로써 이 모듈 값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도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함으로써 일단 피치 원과 잇수에 대한 그리고 모듈에 대한 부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 다음 이제 계산할 부분이 전체 이 높이 같은 경우는요, 모듈 값에 이 점 이오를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요, 모듈이 이였죠. 이 곱하기 이 점 이오를 함으로써 사 점 오에 대한 값을 갖는 거죠. 한번 곱해 보십시오. 그래서 전체 이에 대한 높이가 이렇게 사 점 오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요. 이 끝원, 이에 대한 끝원 같은 경우는 실제로 피치원 지름에서, 그렇죠? 피치원 지름에서 모듈에 대한 부분을 양쪽으로, 그렇죠? 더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치원 지름 더하기 모듈 곱하기 이에 대한 부분. 그래서 총 사 밀리미터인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피치원 지름에서 사 밀리미터가 더해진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외곽의 값은요, 이 끝원에 대한 값은 육십사 파이에 대한 지름을 가지고 있는 거죠. 육십 더하기 모듈 값과 곱하기 이를 곱함으로써 육십사를 갖는 지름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네, 그리고 네 번째에 대한 이 부분은요, 자, 압력각 기준선 각도라는 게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자, 이런 기어의 이빨을 그리기 위한 부분에서 좀 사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사람마다 이 기어에 대한 이 형태를 그리는 방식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divide라든지 등분을 이용해서 그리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방법이 있는 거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요, 자, 이런 압력각 기준 각도라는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어, 이제 이 이빨에 대한, 이에 대한 형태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백육십 도라는 각도이기 때문에 각도입니다. 그렇죠? 삼백육십 도 나누기 이수와 사를 곱한 값을 나누는 거죠. 그래서요, 실제로 삼백육십 나누기 이수가 서른 개였습니다. 그렇죠? 서른 개였고요. 사를 곱함으로써 값은요, 얼마나 나올까요? 삼이 나오는 거죠. 삼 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삼 도에 대한 기준, 압력각에 대한 기준 각도, 기준선 각도라는 게 이제 삼 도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 도를 이용해서 이런 기어에 대한 이런 굴곡진 부분을 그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은요, 잠시 후에 투디, 투디를 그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자, 이런 부분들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한번 이 형태를 그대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투디를 그려서 쓰리디로 모델링 한다면 편하겠죠? 편합니다. 그리고 도면을 보면요, 자, 이렇습니다. 피치원 지름은요, 육십 파이, 그렇죠? 육십이죠. 그리고 이 끝원에 대한 외곽에 대한 형태는 육십사 파이. 그리고 안쪽에 보면요, 십이 파이에 대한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지만은요, 위쪽에는 사 밀리미터의 원의 아래쪽에 여섯 시 방향에서 위쪽으로 이런 디귿자 모양으로 십삼 점 팔 밀리미터에 대한 형태로 키홈이 파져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형태를 그릴 텐데, 제가 지금 이 도면 예제 같은 경우는요, 공차라는 부분은 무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표면 거칠기라든지 이런 부분도 당연히 무시를 했겠죠. 무시를 하고 이렇게 그린 부분입니다. 그리고요, 왼쪽 위쪽에 모서리 부분은 chamfer 일로, chamfer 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기아 이빨의 이런 모서리 부분이 chamfer가 되어 있는 거죠. 날카롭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우선 자, 이 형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line 명령어로요, 우선 수평한 중심선에 대한 기준점을 그리는 거죠. 그리고 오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삼십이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위쪽으로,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아래쪽으로. 그리고 우선은요, 수직한 선을 그려서 십오 밀리미터만큼 두께를 가진 기아를 만드는 거죠. 자, 그런 다음요, 피치 원 지름이 얼마였죠? 육십 파이였습니다. 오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삼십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각각 이렇게 offset을 하면 이렇게 육십 파이에 대한 피치 원에 대한 부분을 만들었죠. 자, 그리고 스트레치 명령어로 이 세 개를, 세 선을 선택했어요. 이 밀리미터만큼만 이렇게 외형선에서 벗어나게끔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들은요, 중심선이죠. 중심선입니다. 그리고 자, 이에서 이 끝원에서 이 뿌리원까지의 높이가 사 점 오 밀리미터였죠. 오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사 점 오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아래쪽으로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위쪽으로 또 클릭하죠. 자, 이 선들은요, 중간 실선 또는 가는 실선입니다. 그래서요, 자, 이 선들을 선택해서 저는 제가 설정해둔 삼 번에 대한 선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은요, chamfer 일, 씨에이치에이 입력하고 엔터 클릭, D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숫자 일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chamfer 일로 만들 수가 있죠. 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요, 십이 파이에 대한 원을 그리는데 이 원 같은 경우는 원에 대한 치수가 좀 반듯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반만 나와 있죠, 치수가. 왜 그럴까요? 실제로 측정을 해보면 십이 파이가 안 나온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은 우측면도에 대한 형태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이 발생하는 거죠. 자, 이 부분은요, 우선은 우측면도에 대한 부분을 그린 후에 정면도에 대한 이 부분을 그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요, 중심선에 대한 기준에서 오른쪽으로 그립니다. 그리고 우선은요, 이렇게 특정한 지점들을 이용해서 선들을 그리죠. 우측으로 그린 후에 원 그리기 명령어로요, 자, 이 끝 지점에서 위쪽에 대한 직교점에, 직교점에 이런 원들을 각각 그립니다. 그리고 이 선은요, 중심선이죠. 자, 그리고요, 십자선의 모양으로 선을 그린 후에 offset 명령어로요, 이 밀리미터만큼 offset하고, 그쵸? offset을 했습니다. 그리고 extend 명령어 있죠. ext 입력하고 엔터 클릭, 기준선 선택 후에 자, 여기까지만 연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선은 중심선입니다. 그쵸? 자, 그런 다음요, 자, 이 선은 또 가는 실선 또는 중간 실선. 그리고요, 이번엔 자, 십이 파이에 대한 원을 그립니다. 그쵸? 중심선에서 십이 파이에 대한 원을 그립니다. 그쵸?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 이 선을 좌우로 이 밀리미터씩 offset을 하고요.
그리고 이 선에서 아래쪽에 대한 여섯 시 방향에서 수평한 선을 그린 후에 offset 명령어로 십삼 점 팔 밀리미터만큼 offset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필렛 명령어로요. F 입력하고 엔터 클릭, R 입력하고 엔터 클릭, 숫자 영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후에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 선들은 필요 없겠죠. 자, 필요 없는 선들은 지워버리고요. 그리고 이 선까지 트림 명령어로 완료 후에 matchprop 있죠. M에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렇게 매치를 시키죠. 자, 그런 다음 아래쪽에 대한 원에서 자, 왼쪽으로, 그렇죠? 그리고 위쪽에 대한 선에서 왼쪽으로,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지점, 자, 이 지점에서 왼쪽으로 그리기 때문에 실제로 호가 되어 있던 부분들이 자, 이 부분이 날아가고 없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치수가 정면도에는 십이 파이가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십이 파이가 아닌 아래쪽은 반이 육 밀리미터인 부분으로 만들어지지만은 위쪽은 아닌 거죠. 그렇죠? 이런 키홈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 다음 이제 그려야 되는 부분이 이제 이빨에 대한 형태를 그리는데요. 자, 좀 전에 계산했던 자, 압력각 기준선 각도라는 게 있죠. 자, 이 부분을 삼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자, 이 중심선을, 자, 이 중심선을요, 원에 대한 중심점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삼 도만큼 복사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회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R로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수직한 중심선을 선택하고 엔터 클릭, 중간점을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숫자 삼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 이렇게 삼 도만큼 회전을 한 거죠. 그런 다음요, 자, 아래쪽은 좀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리고요, 피치원 지름에서 여기까지만 선을 남겨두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요, 자, 이 선에 대한 끝지점에서, 끝지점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수평한 선을 그립니다. 그런 다음, 자, 이 선을요, 자, 이 선을 이십 도만큼, 이십 도만큼 회전을 시키는 거죠. 시계 방향으로. R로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엔터 클릭, 자, 이 끝지점 선택하고요. 자, 이렇게 이십 도만큼 회전하기 때문에요. 이십 도만큼 회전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고 이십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런 다음 좀 선이 좀 모자라네요. 실제로 자, 이 선까지 이 선이 연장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선까지 닿지를 않는다 그러면 이엑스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까지 연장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이십 도로 압력각에 대한 부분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데 위쪽에 대한 형태는요, 위쪽에 대한 호에 대한 형태입니다. 호처럼 생겼죠. 호에 대한 형태는요, 자, 오른쪽 끝지점에서 원 그리기 명령으로요, 끝지점에서 이렇게 끝지점까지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요, 필요 없는 부분들은 자, 위쪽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래쪽에 대한 호는요, 이 선의 중간 지점에서 원을 그리는 거죠. 좀 전에는 끝점에서, 오른쪽 끝점에서 위쪽에 대한 부분을 그렸다면, 그쵸? 원 그리기 명령으로 오른쪽 끝지점에서요, 또는 교차점에서 이렇게 선의 끝지점 또는 교차점으로 이렇게 원을 그렸죠. 그리고 피치원 지름과 입구단 사이에 있는 부분만 남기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아래쪽 같은 경우는요, 이 선의 오른쪽 끝점이 아닌 중간점에서 왼쪽의 끝점까지 원을 그리는 겁니다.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중간점을 클릭을 하고요. 자, 이 끝지점을 클릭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호가 조금 다릅니다. 형태, 그렇죠? 자, 그런 다음요, 이번에는 위쪽에 대한 부분을 남기는 게 아닌 아래쪽에 이 뿌리원과 피치원에 대한 사이에서 트림 명령으로 정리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지워버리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완성이 된다는 거죠. 자, 이 부분도 이제 지우면 됩니다. 그리고요, 밀러 명령어, 엠아이 명령어 엔터 클릭, 자, 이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수직하게 두 점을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이빨에 대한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완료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빨의 형태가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실제로 자, 이런 부분이 이제 이빨이 서른 개가 배열이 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요, array 명령어 A R R A Y C까지만 입력합니다. 그러면 array classic이 검색이 되는데 이때 엔터 클릭, 그리고 원형 배열의 객체 선택하고요. 중심선은 자, 이 부분이죠. 그리고 항목수는 서른 개죠. 삼십을 입력하고 확인 버튼 클릭하면 이렇게 서른 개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빨 모양이 다 만들어졌는데요. 실제로 자, 이빨에 대한 안쪽에 대한 이 부분은요, 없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쵸? 그래서 트림 명령으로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트림 명령으로 정리를 하면요, 끝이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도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이 부분은 자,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죠. 실제로 정확하게 표현할 때는요, 이렇게 톱니 모양을 그리진 않습니다. 실제로 도면을 그릴 때는 약식으로 좀 그리죠. 좀 전처럼 이제 자, 이런 형태로 그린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더라도 도면상에서요, 그쵸? 도면상에 이런 부분들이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빨로, 이빨로 형성된 부분이라고 알고 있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그리진 않습니다. 번거롭기 때문에 생략을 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 하지만 지금은요, 제가 톱니 모양까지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외형선으로 보이는 거죠, 이제는. 그쵸? 톱니 모양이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이 선은 가는 실선 또는 중간 실선으로 만들게 되는 거고요. 실제로 이 부분은 이제 톱니 모양까지 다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중간 실선, 이런 선으로 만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spur gear를 이제 모델링 하는 건 간단하겠죠. 우측면에 대한 도면만 있다면요, 빠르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자, 이 객체를 우선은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고요. 자, 필요 없는 부분에, 자, 이 선은 필요 없겠네요. 그쵸? 그리고 이 중심선도 없애버리고요. 자, 그런 다음 알이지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렇게 선택하고 엔터 클릭하고요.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하나로 된 면으로 선으로 연결되죠. 자, 우선은요, 어떻게 할까요? 자, 우선은 여기서 여기서요, 이 선들을, 자, 이 객체들을 구십 도만큼 회전을 하겠습니다. 구십 도만큼 회전할게요. 자, 그래서요, rotate 쓰리디 명령 있죠. rotate 쓰리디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객체 선택하고요. 엔터 클릭. 중간점에서 이렇게 수직하게, 수직하게 두 점을 클릭을 하고요. 구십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그쵸? 중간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세워진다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요, 무브 명령으로 객체들을 선택하고요. 자, 이 원에 대한 중간점, 중심점을 클릭을 하고요. 자, 이 선에, 자, 이 부분에요, 정면도의 끝지점으로 맞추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지죠? 그쵸? 자, 이렇게 맞춰진 거죠. 그런 다음요, 자, 그런 다음요, 자, 이 객체들을, 그쵸? 이 객체들을 extrude 명령으로 돌출하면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할까요? 자, 다시 옮길까요? 무브 명령어, 아, 카피 명령어 있죠? 씨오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톱니바퀴와 안쪽에 축지름, 그리고 중심선, 기준이 되는 중심선을 하나 복사를 합니다. 선택을 하고 엔터 클릭, 아무런 기준점 클릭 후에 위쪽으로 직교 모드를 실행하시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복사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 필요 없는 선들은 이렇게 지우면 되죠. 자, 그리고요, 이엑스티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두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지금 좌표축을 보면요, 자, 왼쪽으로 Z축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십오만 입력함으로써 빠르게 또 이렇게 돌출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요, 에스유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외곽에 대한 남아야 되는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빼야 되는 원형에 대한 기둥을 선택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쉐이드 모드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자, 그런 다음 평면으로 옮기고요. 자, 이 부분에서 이제 모따기를 하면 되는데, 그렇죠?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일이 모따기를 할 수가 없죠. 귀찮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선을 복사를 하나 해갑니다. 위쪽으로 복사를 하고요. 이렇게 선들을 만들었어. 만들었어요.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지우는 거죠, 우선은. 그리고 삼각형 모양만 있으면 됩니다. 중심선을 기준으로, 그렇죠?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회전체를 만들어서 빼버리면 되는 거죠. 알이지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선택해 보면은 하나의 면으로 만들어졌죠. 알이브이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를 선택하고요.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회전체로, 그렇죠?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런 다음요, 무브 명령어로 이 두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오른쪽 또는 왼쪽, 왼쪽 끝점을 클릭을 하고요. 중심선에 기준점에 대한 아래쪽에 이 끝지점으로 클릭을 하는 거죠. 그리고요, 에스유 입력하고 엔터 클릭, 남아야 되는 객체 선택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빼야 되는 객체. 자, 이 두 객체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어떻습니까? 기어에 대한 형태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간단하죠? 투디에 대한 도면만 좀 빠르게 그려진다면은, 그죠? 파악을 해서 그려진다면은 이렇게 빠르게 모델링을 하는 데는 어렵지가 않다는 거죠. 그리고 그리는 방식이 꼭 이런 톱니 모양을 다 그려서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형태가, 자, 정면도에 대한 형태를 revolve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반만 이용해서 그린 후에, 자, 이런 부분들을, 그쵸? 나머지 부분들을, 이 부분들을 이용해서 빼도 되는 거죠. 그쵸? Array 명령어를 이용해서 빼버리면 되는 겁니다. Array 명령어로 배열을 한 후에 빼버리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죠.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요. 이번 시간에 기어 도면을 만들어 봤습니다. 모델링 해봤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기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이런 공식만 조금만 알고 있다면요, 얼마든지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도면들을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들의 댓글을 보시면은 링크가 있죠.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자, 이 오늘 풀어봤던 이 도면 예제에 대한 파일도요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셔서 한번 모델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